네, 마지막으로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마무리하는 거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런 식으로 드라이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앞머리 방향을 바꾸시고 마지막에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보통 스프레이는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뿌리셔도 되는데 앞머리 부분에다가 너무 스프레이를 과하게 뿌리면은 자칫하면 너무 머리가 약간 광이 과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귀를 기준으로 해서 앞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스프레이를 적당히만 써주시면 되시는데요. 그래서 스프레이를 뿌리실 때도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쭉 뿌리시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총 쏘듯이 그런 식으로 뿌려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앞머리의 끝부분 있죠? 끝부분만 한번 이런 식으로 뿌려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앞에 부분에 뜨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스프레이를 여기다가 너무 직접적으로 뿌리게 되면은 이렇게 약간 광이 과할 수 있기 때문에 스프레이를 약간 간접적으로 뿌릴 건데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꼬리빗 있으시죠? 꼬리빗에다가 스프레이를 많이는 아니고요. 적당히 이렇게 뿌려주시고 꼬리빗에 묻은 스프레이로요. 살짝만 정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스프레이가 이렇게 살짝만 묻어도 어느 정도 정리는 다 되거든요. 그래서 꼬리빗에다가 스프레이를 살짝만 묻히셔서요. 뒷방향으로 살짝만 정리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앞에 부분도 스프레이를 더 강하게 고정하고 싶으시면은 스프레이를 뿌리고 아직 안 마른 상태거든요. 아직 안 마른 상태에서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조금 붙여주시면은요, 지속력이 훨씬 오래 지속이 돼요. 스프레이를 뿌리시고요. 드라이기 약한 바람으로 살짝 이렇게 굳게 해주시면은 고정이 훨씬 오래 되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중단발 머리, 앞머리를 마무리 해주시면 되십니다.